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어, 이 차 판매 영상이고요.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종자성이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벌버티기이고요. 어, 색감 좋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이 번은 환엽서반입니다. 어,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변이 동그라니 돌아서 정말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감 좋고요. 압성 좋습니다. 빳빳한 힘이 있네요. 어, 작 상태는 깨끗합니다. 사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전진 한촉이고요. 사피무늬 쫌쫌하게 어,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종자성은 좋습니다. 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네요. 오 번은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어, 모촉은 호피무늬가 소출이 덜 되었는데요. 어, 전진촉은 호피무늬 화려하게 어, 발현되면서 아, 발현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육 번은 어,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어, 작 상태 괜찮습니다. 모촉은 이끝이 잘린 게 있지만 어, 종자목으로는 괜찮습니다. 칠 번은 어, 복륜복색 황위입니다. 어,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어, 상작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어, 벌벗이라고요. 좋아서 한 두 촉 더 올리면 내년에 어, 꽃이 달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팔 번은 주홍화 세홍입니다. 어, 주홍화가 정말 예쁩니다. 색감도 좋고요. 하형도 좋습니다. 그래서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 어, 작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구 번은 어, 녹태소심 천일소입니다. 천일소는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빳빳하니 좋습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십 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어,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건강하니 좋습니다. 어, 뿌리 탄화 현상이 있어서 뿌리 감안하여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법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벌버튀기이고요. 어, 현재 작은 중앙문이 좋습니다. 작 상태 깔끔하고요. 어, 작은 작지만 종자목이고요. 전진 한 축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벌버튀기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어, 가닥수 많습니다. 어, 벌버튀기인데요. 벌브의 뿌리 두 가닥이고요. 나머지는 전진촉 뿌리입니다. 전진촉 뿌리 어, 세 가닥 좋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어, 엽은 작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고요. 색감 좋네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환엽서반입니다. 초세 예쁩니다. 그리고 변이 좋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에 좋고요. 그리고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종자성은 아주 좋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환엽서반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환엽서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두 가닥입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 두 가닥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어, 엽성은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변이 아주 좋네요. 어, 작은 작지만 종자성은 좋고요. 입실하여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빳빳한 힘이 있네요. 그리고 고리지고요. 압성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건강하고요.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어, 엽성은 중안무늬 괜찮습니다. 어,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색감 좋네요. 사피무늬 잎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끝으로는 녹이 있고요. 그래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쫌쫌하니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한 촉이고요. 전진 한 촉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이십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무명사피 어, 입실하여 촉수 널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세 가닥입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 세 가닥. 아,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벌브 주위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쫌쫌하니 사피무늬 좋네요. 어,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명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정일품은 호피반이고요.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어, 호피무늬가 소출이 덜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작 상태는 아주 어, 건강하니 좋고요. 두 촉이고요. 자마가 세 개 움트고 있습니다. 전진에 세 개 움트고 있는데요. 벌브 주위 깨끗하고요. 벌브실에서 어, 세척 다 올리도 무방할 것 같고요. 치수는 십육에 영 점 칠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십만 오천 원입니다. 호피반 정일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정일품 뿌리입니다. 뿌리 끔찍한 단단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벌버 실하고요. 벌버 주위에 지금 신화눈이 세 개 움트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전진촉은 화려하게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는데요. 모촉엔 어, 점이 있는 스크래치 있습니다. 호피반 정일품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화입니다. 어, 전시에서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요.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제일 뒷대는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또한 입장수 두 입장이고요. 총 네 촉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구 점 오에 영 점 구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복륜복색 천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천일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아, 엽성은 어, 건강하니 좋네요. 복륜복색 천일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황위입니다. 황위는 복륜복색화가 예쁩니다. 그래서 전시에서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요. 현재 작은 정말 좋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어, 입장 한 입장에 잘린 것 외에는 어, 전체적으로 좋네요. 그리고 건강합니다. 촉수는 여섯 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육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복륜복색 황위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황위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대주 뿌리로는 건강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도 많지만 단단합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네요.
엽은 어, 모촉은 이크지 잘린 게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괜찮습니다. 복륜복색 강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세홍입니다. 어, 세홍은 주홍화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하형 좋습니다. 그래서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 어, 현재 작은 어, 진녹의 엽성이고요. 어, 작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한 잎장이 잘린 게 있고요. 어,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총 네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오에 영 점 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주홍화 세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세홍 뿌리입니다. 앞뿌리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단단하네요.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어, 전진촉이 약간 미달려서 성장을 하지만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주홍화 세홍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천일소입니다. 어, 천일소는 녹태소심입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어, 하형이 정말 좋, 좋고요. 그리고 엽성이 무엇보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초세 예쁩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있고요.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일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녹대소심 천일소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천일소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땡그라니 크게 움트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어, 녹태소심 천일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귀한 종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십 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어, 엽성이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복륜밥을 많이 먹었고요. 진녹의 엽성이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 좋습니다. 다섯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팔에 일 점 영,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탄화현상이 있지만 뿌리는 단단하고요. 어, 그래서 뿌리 감안하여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무명복륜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무명, 어, 복륜화를 피워보십시오. 무명복륜 뿌리입니다. 아, 뿌리 탄화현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또한 어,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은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그리고 자마 두 개 양쪽으로 하나, 두 개 움트고 있네요. 어, 엽은 엽성이 빳빳한 힘이 있고요. 어, 백복륜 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무명복륜 어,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좋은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이 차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어, 필요한 품종이나 또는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아, 그리고 어, 이번 주도 어, 다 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보다 어, 설 연휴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안전운행 잘 하시고요. 설 명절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